예, 안녕하십니까.
재수입니다. 네.
예, 제이 부속실장 지내셨다고 했는데 이 국민들이 최근에야 부속실, 일 부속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 부속실은 뭐 하는 데입니까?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청와대 일 부속실 하면은 그 대통령 그 일정 관련 그 업무를 총괄하는 곳이고, 어, 이 부속실 하면은 이제 영부인 관련 업무를 총괄하는 곳입니다.
예. 원래는요, 예.
예, 원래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 이제 대통령께서 저기 이제 그 부분이 없으시잖아요.
가족이 없으시니까. <laughs> 예, 가족이 없으시니까.
예, 예. 그래서 이 부속실을 청와대 발표에 의하면 이 부속실을 존속은 하되, 어, 일, 이 부속실, 이 부속실은 그 이제 민원 처리를 하는 우리 사회 그늘지고, 어, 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 민원 처리 기구로 전담, 어, 시키겠다는 게 청와대 발표였는데, 지금 이제 밝혀진 것들이 이제 쭉 나오는데 보니까 이게, 어, 그 우리 사회 그늘진 이 민원을 처리하는 곳이 아니고 최순실을, 어, 청와대 내에서 비공식적으로 보좌하는 역할을 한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예. 예. 사실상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예, 사실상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부속실은 역대 정부에 보면은 대통령은 일 부속실, 이 부속실은 영부인 업무를 총괄하는 곳이죠.
예. 것이었는데 지금은 바뀌었다. 그러니까 일, 이 부속실까지만 있는 거죠. 뭐 삼 부속실 이런 데는 없죠.
예, 그렇습니다. 일, 이 부속실만. <laughs> 그리고 이게 업무 공간이 나뉩니다.
근데 그늘의 업무 공간은 아니다.
일 부속실은 대통령 집무실 바로 옆에 있고, 이 부속실은 그러니까 본관 이 층이 대통령 집무실이거든요.
예. 예. 본관 이 층이 대통령 집무실이고, 예.
본관 이 층, 본관 이 층에 대통령 집무실 바로 옆에, 어, 일 부속실 사무실이 있고, 그다음에 본관 일 층에 영부인 집무실이 따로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본관, 그렇습니다.
아, 영부인 집무실까지 원래 있습니까?
예, 본관 일 층 집무실 바로 옆에 이 부속실 사무실이 따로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부속실장 근무하는 곳과 부속실 행정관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 그 다음에 영부인 집무실이 일 층에 따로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은 그러면 부속실도 집무실 옆에만 있었다는 얘기인데, 어제는 저 관저 집무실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그리고 노무현 정권 때도 노무현 전 대통령도 관저에서 일을 봤다.
그렇습니다.
관저에 집무실이 있었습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어제 이제 박근혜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이제 현재 제출한 자료를 보면 그날 공식 일정이 없어서 없었고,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의 공식 일정이 없었고, 대통령의 컨디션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 관저에 있었다.
예. 예.
이거 아닙니까?
근데 그 뒤에 계속 집무실이라는 말을 붙였어요. 관저 집무실.
그러니까요.
예.
그 관저 집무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청와대는 관저가 어떤 곳이라는 것을 자기네 스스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즉 공식 일정이 없었고 컨디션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관저에 있었다.
예.
관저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아, 그러면
공식 일정이 그럼요. 자기네들이 관저가 어떤 곳인지 알면서 관저 집무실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앞뒤가 관저와 집무실이 같이 이렇게 관저 집무실 이렇게 쓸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관저에는 집무실이 없습니다.
노무현 정권 시절에도 관저에는 없었다는 거죠.
아유, 그럼요.
예. 그러면 만약에
그러니까 요 자기네들이 그 제출한 그 이야기대로 공식 일정이 없었고 대통령의 컨디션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곳이 관저입니다. 편하게 쉬는 곳.
음, 그 답변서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다라는 말씀이셨는데 혹시라도요, 이번 정권 들어서서는 박근혜 대통령은 새로 집무실을 관저에도 만들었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그 본관 지금 그 박근혜 대통령 측이 이 답변서에 이거를 제출을 했겠죠. 예를 들면 집무실이 새로 생겼거나 리모델링을 했거나 했으면 관저 리모델링 어, 한 증거를 제출을 했겠죠.
예. 아,
예, 이, 그러니까 뭐냐면 관저에 들어가면 어, 내실이 있거든요, 내실. 그러니까 대통령 내분이 기거하는 그 식사하시고 주무시고 어, 뭐 또 책도 좀 보고 보고서도 보고 하는 그 뭐 편안한 공간이 내실이 있는데 그, 그렇죠.
내실. 안방 같은 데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 안에 가면은 침실하고 서재밖에 없어요.
야, 침실하고 서재.
그러니까 지금 자기네들이 지금 그 집무실이라고 이야기하는 걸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그 청와대 경험하신 분들 대부분 다 알겠지만 그 서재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혼자 앉아가지고 이 서류 보고 하는 공간이 이제 참모들 불러가지고 회의하고 뭐 업무 지시하고 이런 집무실이 전혀 아닙니다.
예. 그러면 어쨌든 지금 의원님 말씀으로서는 혹시라도 집무실을 만들었다라면 리모델링을 했다라는 그런 설계도나 도면이라도 하나 내면 된다.
당연히 그렇죠. 그거 제출하면은 저 그야말로 관저 집무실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예. 음. 예.
그러나 설사 관저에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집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그 대통령의 집무 공간과 사생활하는 공간은 엄격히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로 들면요.
예.
그 오바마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난 뒤에 이 집무실과 이 관저 관련해가지고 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대통령이 돼서 가장 좋은 점이 사무실하고 집하고 가까워졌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오바마 대통령이.
예.
그러니까 사무실하고 집하고 가까워져서 나 너무 좋다.
사무실하고 집하고, 예.
이렇게 오바마 대통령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백악관에도 그 대통령 집무실하고 어, 대통령 우리가 말하는 쉴 수 있는 관저하고 이게 사십오 초 거리에 있거든요.
예. 관저. 예.
어, 그러니까 엄격하게 관저와 집무실을 구분을 하는 거예요.
가깝더라도 분명하게 나누어져 있었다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오바마 대통령도 이 관저와 이 사무실이, 집과 사무실이 너무 가까워져서 좋다.
예. 예.
이렇게 나누지, 사십오 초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누고 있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이십사 시간, 예.
근데 예. 이게 오바마 대통령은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어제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는 다른 게 아니라 노무현 전 대통령을 바로 거론을 했어요. 그러면서 오전 열 시 전에나 아니면 저녁 때나 휴일 업무 이럴 때는 관저에서 업무 봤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노무현 전 대통령도 그 구분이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오전, 오전 열 시에, 그러니까 출근을 해야 되는, 어, 날에 공식 출근을 해야 되는 날에 오전 열 시에 뭐 관저에서 뭐 보고를 받았다. 이거는 그 사실 무근이고요.
사실 무근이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아침 일곱 시, 그러니까 출근하기 전 시간 아홉 시 이전에, 아홉 시 이전에, 어, 조찬을 하거나 아니면은 필요한 업무가 있을 때 아홉 시 이전에 관저에서 보고받은 경우는 있었겠죠.
예. 아, 그런 경우 이제 아주 급한 일이 있었을 때 업무 시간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직접 식사 자리 같은 데 불러서
어. 그러니까, 그렇죠. 밤, 그 다음에 퇴근하고 난 뒤에 저 공식적으로 우리 그 월급 받아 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여덟 시간, 하루 여덟 시간 노동하면은 여섯 시 이후에 퇴근하는 거 아닙니까?
예.
어, 아홉 시 출근해서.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의 경우에는 아침 일곱 시, 아침 여덟 시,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출근하기 전 시간대에 보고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 그거는
네, 그러니까 열 시에 관저에서 추리닝 입고 아홉 시에 출근해야 되는데 거기서 보고받고 한 경우는 없어요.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받고 있는 의혹은 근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거기 관저에 머물면서 재택근무를 했다라는 의혹인 건데 노무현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근무 시간을 엄격하게 지키되 시간의 근무를 초과 근무를 하셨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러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출근 전 업무를 하신 거고 퇴근 후 업무를 하신 거죠.
예.
거기서 이제 어, 편하게 보고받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하고 차 한잔 마시면서 토론할 수 있는 것들 한 것이고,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현재 제출한 그 세월호 일곱 시간 보면 아침 아홉 시 오십삼 분부터 어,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여기 장소를 이 사람들이 또 구분을 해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집무실 또 어디는 뭐 저 머리 한 대는 관저 해놓고 전부 집무실 해놨는데 이게 도대체 이게 이 사실을 왜곡하는 겁니다.
관저, 예.
이건 집무실 하면 본관 집무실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십오 시 삼십오 분경에 관, 장소가 관저에서 머리 손질을 했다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왜 집무실을 안 써놓고 관저라 또 써놨습니까?
예. 예.
장소를.
관저 내에 나눠져 있을 수도 있죠.
이게 <laughs> 그러니까 스스로가 스스로를 지금 이게 서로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들을, 예, 관저에 집무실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음, 답변서 자체에서 그렇다. 근데 그렇게 했잖아요. 김기춘 전 비서실장도 그랬고 눈 뜨면 근무 시작이다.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근무다. 재택이라고 할지라도.
그 눈 뜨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예, 이, 이 말씀을 듣는 이천만 월급쟁이들이 환장할 이야기입니다.
예. 야. <laughs>
대한민국의 월급쟁이 출근해가지고 출퇴근하는 월급쟁이 이천만 명 정도 되는데 이 사람들이 환장할 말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하고 있는 게 무슨 대통령이 신입니까?
예.
이십사 시간.
<laughs> 아, 예.
아, 이 정말 이게 이런 대통령을 둔 국민들은요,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슬퍼요, 정말.
예. 예. 아유.
정말 슬픕니다.
한 말씀으로 딱 정리를 해주셨네요. 월급쟁이들 다 슬프다.
예.
예, 듣고 싶은 말, 예.
이천만 월급쟁이들이 환장할 일.
예, 듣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노무현 정부에서 청와대 제이 부속실장을 지냈던 전재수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셨습니다. 아,
예, 이, 그러니까 뭐냐면 관저에 들어가면, 어, 내실이 있거든요, 내실. 그러니까 대통령 내분이 기거하는 그 식사하시고 주무시고, 어, 뭐 또 책도 좀 보고 보고서도 보고 하는 그 뭐 편안한 공간이 내실이 있는데 그, 그렇죠.
내실. 안방 같은 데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 안에 가면은 침실하고 서재밖에 없어요.
야, 침실하고 서재.
그러니까 지금 자기네들이 지금 그 집무실이라고 이야기하는 걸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그 청와대 경험하신 분들 대부분 다 알겠지만 그 서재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혼자 앉아가지고 이 서류 보고 하는 공간이 이제 참모들 불러가지고 회의하고 뭐 업무 지시하고 이런 집무실이 전혀 아닙니다.
예. 그러면 어쨌든 지금 의원님 말씀으로서는 혹시라도 집무실을 만들었다라면 리모델링을 했다라는 그런 설계도나 도면이라도 하나 내면 된다.
당연히 그렇죠. 그거 제출하면은 저 그야말로 관저 집무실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예. 음. 예.
그러나 설사 관저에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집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그 대통령의 집무 공간과 사생활하는 공간은 엄격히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로 들면요.
예.
그 오바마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난 뒤에 이 집무실과 이 관저 관련해가지고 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대통령이 돼서 가장 좋은 점이 사무실하고 됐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제이 부속실장 지내셨다고 했는데 이 국민들이 최근에야 부속실, 일 부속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 부속실은 뭐 하는 데입니까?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청와대 일 부속실 하면은 그 대통령 그 일정 관련 그 업무를 총괄하는 곳이고, 어, 이 부속실 하면은 이제 영부인 관련 업무를 총괄하는 곳입니다.
예. 원래는요, 예.
예, 원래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 이제 대통령께서 저기 이제 그 부분이 없어지잖아요.
가족이 없으시니까. <laughs> 예, 예, 가족이 없으시니까.
예, 예. 그래서 이 부속실을 청와대 발표에 의하면 이 부속실을 존속은 하되, 어, 일, 이 부속실, 이 부속실은 그 이제 민원 처리를 하는 우리 사회 그늘지고, 어, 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 민원 처리 기구로 전담 어, 시키겠다는 게 청와대 발표였는데 지금 이제 밝혀진 것들이 이제 쭉 나오는데 보니까 이게 어, 우리 사회 그늘진 이 민원을 처리하는 곳이 아니고 최순실을 어, 청와대 내에서 비공식적으로 보좌하는 역할을 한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예. 예. 사실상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예, 사실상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부속실은 역대 정부에 보면은 또 집하고 가까워졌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오바마 대통령이.
예.
그러니까 사무실하고 집하고 가까워져서 나 너무 좋다.
사무실하고 집하고, 예.
이렇게 오바마 대통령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백악관에도 그 대통령 집무실하고 어, 대통령 우리가 말하는 쉴 수 있는 관저하고 이게 사십오 초 거리에 있거든요.
예. 관저. 예.
어, 그러니까 엄격하게 관저와 집무실을 구분을 하는 거예요.
가깝더라도 분명하게 나누어져 있었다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오바마 대통령도 이 관저와 이 사무실이, 집과 사무실이 너무 가까워져서 좋다.
예. 예.
이렇게 나누지 사십오 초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누고 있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이십사 시간, 예.
근데 예. 이게 오바마 대통령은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어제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는 다른 게 아니라 노무현 전 대통령을 바로 거론을 했어요. 그러면서 오전 열 시 전에나 아니면 저녁 때나 휴일 업무 이럴 때는 관저에서 업무 봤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노무현 전 대통령도 그 구분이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오전, 오전 열 시에 그러니까 출근을 해야 되는 어, 날에 공식 출근을 해야 되는 날에 오전 열 시에 뭐 관저에서 뭐 보고를 받았다. 이거는 그 사실 무근이고요.
사실 무근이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아침 일곱 시 그러니까 출근한 대통령은 일 부속실, 이 부속실은 영부인 업무를 총괄하는 곳이죠.
예. 것이었는다. 지금은 바뀌었다. 그러니까 일, 이 부속실까지만 있는 거죠. 뭐 삼 부속실 이런 데는 없죠.
예, 그렇습니다. 일, 이 부속실만. <laughs> 그리고 이게 업무 공간이 나뉩니다.
근데 그늘의 업무 공간은 아니다.
일 부속실은 대통령 집무실 바로 옆에 있고, 이 부속실은 그러니까 본관 이 층이 대통령 집무실이거든요.
예. 예. 본관 이 층이 대통령 집무실이고, 예.
본관 이 층, 본관 이 층에 대통령 집무실 바로 옆에 어, 일 부속실 사무실이 있고, 그다음에 본관 일 층에 영부인 집무실이 따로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본관, 그렇습니다.
아, 영부인 집무실까지 원래 있습니까?
예, 본관 일 층 집무실 바로 옆에 이 부속실 사무실이 따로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부속실장 근무하는 곳과 부속실 행정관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 그 다음에 영부인 집무실이 일 층에 따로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은 그러면 부속실도 집무실 옆에만 있었다는 얘기인데, 어제는 저 관저 집무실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그리고 노무현 정권 때도 노무현 전 대통령도 관저에서 일을 봤다.
그렇습니다.
관저에 집무실이 있었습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어제 이제 박근혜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이제 헌재에 제출한 자료를 보면 그날 공식 일정이 없어서 없었고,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의 공식 일정이 없었고, 대통령의 컨디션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 관저에 있었다.
예. 예.
이거 아닙니까?
근데 그 뒤에 계속 집무실이란 말을 붙였어요. 관저 집무실.
그러니까요.
예.
그 관저 집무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청와대는 관저가 어떤 곳이라는 것을 자기네 스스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즉 공식 일정이 없었고 컨디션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관저에 있었다.
예.
관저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아, 그러면
공식 일정이, 그럼요. 자기네들이 관저가 어떤 곳인지 알면서 관저 집무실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앞뒤가 관저와 집무실이 같이 이렇게 관저 집무실 이렇게 쓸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관저에는 집무실이 없습니다.
노무현 정권 시절에도 관저에는 없었다는 거죠.
아유, 그럼요.
예. 그러면 만약에
그러니까 요 자기네들이 그 제출한 그 이야기대로 공식 일정이 없었고 대통령의 컨디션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곳이 관저입니다. 편하게 쉬는 곳.
음, 그 답변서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다라는 말씀이셨는데 혹시라도요, 이번 정권 들어서서는 박근혜 대통령은 새로 집무실을 관저에도 만들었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그 본관 지금 그 박근혜 대통령 측이 이 답변서에 이거를 제출을 했겠죠. 예를 들면 집무실이 새로 생겼거나 리모델링을 했거나 했으면 관저 리모델링 어, 한 증거를 제출을 했겠죠.
예.